하얀 방에서 깨어났다. 천장은 높았고 형광등 불빛이 너무 밝아서 눈을 가늘게 뜨고 봐야 했다. 소독제 냄새가 코를 가득 채웠고 옆에는 조용히 링거가 흘러내리고 있었다. 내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머리가 욱신거리고 목이 메었다. 간호사가 들어와 내가 깨어있는 것을 보고 미소를 지었다.
할머니가 깨어 계세요. 정말 다행이에요. 길 한가운데서 기절하셨어요. 지나가던 사람이 보고 구급차를 불렀어요.
어떻게 기절했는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다. 쓰레기 봉지를 밖에 들고 있었다는 것만 기억난다. 그런데 갑자기 어지러움이 느껴지고 모든 것이 어두워졌다. 나는 쉰 목소리로 부드럽게 물었다.
걔 다 불러.
간호사는 고개를 살짝 저었다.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찾아봤는데 세 개의 번호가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큰아들, 차남, 막내 아들. 누구에게 전화할까요? 나는 비꼬는 듯이 미소 지었다.
세 개 다 불러.
전화번호를 누를 때마다 몸이 떨렸다. 손이 너무 약해서 간호사에게 전화기를 좀 잡아달라고 부탁해야 했다. 벨소리는 계속 울렸다. 큰딸 받지 않았다. 둘째, 전원이 꺼졌다. 막내 벨소리가 멈췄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무도 묻지 않았다. 아무도 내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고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다. 간호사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다시 전화하시겠습니까?
나는 고개를 저었다.
신경 쓰고 싶지 않았다. 엄마, 왜 그래? 나 바빠서. 라는 투덜거리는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았다.
나는 병원 창밖을 내다보았다. 서울은 여전히 북적이고 분주했고 오늘 아침 인도에서 기절했던 할머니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차들이 쌩쌩 지나갔다. 나는 내 아이들을 생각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나는 차가운 눈 속에서 새 아이를 업고 시장에 밥을 질러 가곤 했다. 아이들이 열이 나서 아플 때는 병원 침대 옆에 앉아 자고 아이들이 잠든 모습을 지켜보기 위해 밤새 깨어있기도 했다. 그런데 나는 마치 누구의 엄마 도 되어본 적이 없는 것처럼 혼자 누워있다. 아이들을 탓할 생각은 없다. 그저 춥게만 느껴진다. 저는 신을순 74세입니다. 나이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 너무 많은 나이를 먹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한때 엄마였고 아내였고 진정한 주부였습니다. 돈과 저를 위한 시간 외에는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남편은 막내가 중학교에 다닐 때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는 온 가족을 혼자서 부양했습니다. 집 청소를 하기도 하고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손에 물집이 잡히고 기름 냄새가 몸에 배기도 했지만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새 아이들이 달려와 저를 불렀습니다.
엄마가 집에 왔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이제 전화만 하면 되는데 아무도 받지 않습니다. 제 아들 셋은 각자 가정이 있고 좋은 집과 안정적인 직업이 있습니다. 제가 약하고 건망증이 심하고 짜증이 많고 눈이 침침하고 다리가 후들거릴 때 적어도 아이들과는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안 됐죠. 노력했습니다. 먼저 큰아들 집입니다. 며느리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제 집은 작고 저는 하루 종일 일하는데 당신이 여기 계시면 누가 저를 돌봐주시겠어요?
둘째 아들 집에 갔는데 그가 저를 데리러 왔는데 정확히 5일 후 그의 딸이 대학 입시를 치렀는데 제가 공부 분위기를 어지럽힌다고 하더군요. 막내 아이의 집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요양원에 가세요. 거기 의사 선생님들이 계세요. 우리랑 같이 있는 동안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어요.
견딜 수 있겠어? 한때 나는 아이들의 어린 시절과 미래를 불평 한마디 없이 짊어졌었다. 결국 나는 혼자였다. 하루 세끼 간장밥, 미역국. 아무도 내게 밥 먹었냐고 묻지 않았다. 아무도 엄마, 잘 지내세요 라고 문자 보내지 않았다. 아무도 문을 두드리지 않았다. 나는 생각했다. 내가 잉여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닐까. 아이들을 탓할 생각은 없다. 아이들은 바쁘니까. 하지만 그래도 나는 아이들의 엄마니까 그렇지? 한 번은 감기에 걸려 며칠 밤 기침을 했다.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말했다.
엄마, 회의 중이야. 나중에 문자 보내.
나는 문자를 보냈다.
엄마가 좀 피곤해. 병원에 가고 싶은데 혼자 갈 용기가 없어.
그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다. 이틀 후 나는 쓰레기를 버리다가 길에서 정신을 잃었다. 그리고 깨어보니 병원이었다. 아이도 없고 친척도 없었다. 그냥 낯선 간호사가 물을 주며 부드럽게 말했다.
할머니, 잘 지내시네요.
심박수 모니터는 여전히 리드미컬하게 비, 비 소리를 낸다. 마치 내 심장을 위해 사는 것처럼. 더 이상 기억되지 않는 심장을 위해. 왼팔은 링거 주사 때문에 부어 있었고 목은 바싹 말랐으며 눈은 노령 때문만이 아니라 어젯밤의 눈물 때문에 흐릿했다. 주변을 둘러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아이는 단 한 명도 없었다. 아주 또렷하게 기억난다. 어지러워 길 한가운데서 정신을 잃기 전에 나는 그들 모두에게 전화를 걸려고 애썼다. 아직 의식이 남아 전화를 걸 수 있을 때 큰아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통화 중이었고 전화를 받지 않았다. 둘째 아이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다. 막내 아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전화를 받았지만 한 번 울리고는 끊었다. 예전에는 그들 중 한 명만 오면 온전한 기분이 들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 병원 침대에는 나와 배터리가 거의 다 된 내 휴대폰만 있었다. 이해했다. 나는 더 이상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다. 무슨 일이 생기면 더 이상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그저 과분한 삶을 사는 늙은 여자일 뿐이다. 나는 벽으로 얼굴을 돌렸다. 눈물을 삼켰다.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들이 바쁜 건지도 몰라. 어쩌면 그냥 우연일지도 몰라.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다. 그들이 바빠서가 아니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나는 몸을 일으켜 침대에 등을 기댔다. 손이 떨리며 휴대폰을 열었다. 아무도 받지 않으면 최후의 수단, 아이들을 붙잡아 두기 위해 절대 쓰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그 방법을 쓸 것이다. 메시지 앱을 켰다. 한 명 한 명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같은 문장, 한 명 한 명이 내 가슴을 꿰뚫었다.
건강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남은 시간이 얼마 없을 것 같아요. 유언장 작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시간 되시면 한 번만 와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요. 나는 전화를 보내고 나서 탁자 위에 전화기를 내려놓았다. 눈을 감고 가슴이 무거웠다. 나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 유언장 작성 이라는 세 단어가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 내가 엄마가 아프다 고 말했을 때 아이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다. 하지만 내가 집과 땅을 나누려고 한다고 생각했을 때 다시 전화할지도 몰랐다. 어떤 아이들은 서둘러 물었다. 언제 유언장을 작성할 건가요? 어떻게 나눌 건가요? 공증은 됐나요? 그리고 나는 놀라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가난한 엄마는 잊혀지고 재산이 있는 엄마는 어떤 목적이든 보살핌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눈을 감았다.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다. 그냥 기다려봤습니다. 제가 낳고 오랜 세월 고된 노동으로 키운 세 아이 중에 저를 엄마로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재산 신고서에 적힌 번호 말고요. 문자를 보낸 지 이틀 후 전화가 왔습니다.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나. 큰딸이 새벽 6시에 전화를 했는데 마치 방금 뛰어온 사람처럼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엄마, 잘 지내세요? 어느 병원에 계세요? 저는 곧 갈게요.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그는 아내와 함께 병실로 들어왔다. 그는 과일 바구니를 들고 있었고 그의 얼굴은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의 며느리는 이상하리만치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다.
엄마, 밥 먹을 수 있어요? 영양죽 가져왔어요. 이거 먹으면 기분 좋아질 거예요.
나는 깜짝 놀랐다. 며칠 더 있으면 집에 놓인 냄새가 날 거야 라고 말했던 며느리였을까? 아니면 꿈을 꾸고 있었던 걸까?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문이 다시 열렸다. 둘째 아들이 들어와 가면을 벗고 미소를 지었다.
엄마 괜찮아져서 다행이에요. 저번에 핸드폰이 고장나서 메시지를 못 봤어요.
그 다음에는 그의 아내가 왔는데 늘 항상 기침하고 잠도 잘 못 잔다 며 잔소리를 하던 사람이었다. 얼마 후 막내 아들도 도착했다. 그는 작은 꽃다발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절을 했다.
엄마, 미안해요. 제가 너무 부주의했어요. 어젯밤에 문자 메시지 읽느라 잠을 못 잤어요.
나는 그들 하나하나를 바라보았다. 모든 말을 들었다. 모든 눈빛을 보았다. 그리고 나는 침묵했다. 감정 때문이 아니었다. 이해했기 때문이다. 이건 감정이 아니었다. 이건 반사적인 반응이었다. 방금 의지라는 단어를 들은 사람들의 반사적인 반응이었다. 하루 종일 병실은 유난히 붐볐다. 새아이, 새 배우자는 번갈아가며 과일 껍질을 벗기고 건강 보조식품을 진열하고 건강에 대해 물었다. 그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다.
엄마, 좀 쉬세요. 괜찮아지면 우리 앉아서 이야기해요.
나는 다시 물었다.
무엇?
세 사람은 침묵했다. 그러다가 화제를 돌렸다. 나는 미소 지었다. 나는 마치 고통을 모르는 듯 미소 지었다. 아이들이 돌아와 기뻐하는 어머니처럼 미소 지었다. 하지만 내 안의 추위는 뼛속까지 차올랐다. 나는 병원 침대에 누워 손에는 여전히 링거 바늘이 꽂혀 있었고 머리는 약간 어지러웠다. 내 옆에는 새 아이들이 있었다. 겨울 동안 품에 안고 다녔던 아이들, 꼽추로 비를 막아주었던 아이들. 이제 그들은 내 주위에 앉아 이야기하고 웃으며 나를 돌봐주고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이렇게 모여 있는 건 정말 오랜만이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따뜻함을 느끼지 못했다. 나는 연극을 보는 이방인처럼 느껴졌다. 큰아들은 내가 죽을 후루룩 마시는 것을 보며 손이 떨리며 물을 따라주었다. 그리고 부드럽게 물었다.
엄마, 유언장 쓰셨어요? 필요하면 변호사한테 데려가 드릴게요.
그의 며느리가 그의 옆에 앉더니 갑자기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서류 작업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말씀하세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창밖을 내다보며 미소 지었다. 하지만 탐욕의 하이힐 소리가 아주 또렷하게 들렸다. 둘째 아들은 침대 곁에 서서 끊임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청주 집이 어디예요? 내일 방 청소하고 엄마 집 찾는 걸 도와드릴게요.
그의 아내가 개입하여 말했다.
어쨌든 우리 셋이 똑같이 나눠 가질 거예요. 많이 필요 없어요. 엄마, 걱정 마세요.
막내는 집에 대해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간호사가 테이블 위에 진료 기록을 남겨두자 그가 몰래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장갑 한 켤레도 없이 눈밭에서 구직 활동을 하고 집에 돌아온 그의 12월보다 마음이 더 차가웠습니다. 나는 거기 앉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지켜보기만 했다. 모든 작은 몸짓들, 세 형제가 주고받은 모든 눈빛들, 계산을 숨길 수 없는 모든 눈빛들. 나는 더 이상 어머니가 아니었다. 나는 살아있는 자산이었다. 걸어다니는 붉은 책, 말할 수 있는 유언장. 나는 그들을 하나하나 바라보았다. 표정은 제각각이었지만 한 가지는 똑같았다. 그들은 내가 다쳤는지 묻지 않았다. 아무도 내가 무엇을 먹었는지 묻지 않았다. 아무도 어렸을 때처럼 나를 안아주지 않았다. 그들은 그저 내가 무엇을 남기고 떠날지 지켜보고 있었다. 누구에게, 얼마나. 나는 한숨을 쉬었다. 그래, 엄마는 아직 살아계시다. 얘들아. 하지만 오랫동안 너희 마음속에 내가 살아있지 않았단다. 그날 밤, 세 아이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가자 병실은 평소처럼 고요해졌다. 나는 옆으로 누워 천장을 올려다보았다. 흐릿한 노란빛이 주름지고 얇은 내 피부에 쏟아졌다. 나는 손을 뻗어 가볍게 뺨을 만져보았다. 차가웠다. 아직 오랫동안 아무도 나를 안아주지 않았다. 더 이상 아무도 나를 진심으로 사랑으로 어루만져주지 않았다. 어렸을 때 한겨울에 고열이 나서 낡은 매트에 누워있던 적이 생각납니다. 세 아이들은 아직 어렸지만 그래도 제 품으로 기어들어와 속삭였습니다. 엄마, 아프지 마세요. 아프면 누가 우리 밥 해줄까요? 그 기억을 평생 간직했습니다. 그들이 자라면 어쩌면 저를 그렇게 사랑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 생각은 틀렸습니다. 제가 약해졌을 때 저는 더 이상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저는 짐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가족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언장을 언급했을 때 갑자기 저는 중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걱정은 해일처럼 밀려왔지만 진심 어린 포옹은 없었고 저에 대한 질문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한 가지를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무엇을 남기고 떠났니? 나는 벌떡 일어났다. 뼈 하나하나가 딱딱 부딪혔다. 재산 관련 서류, 저축 통장, 서명하지 않은 유언장 초안 하나하나를 접었다. 모두 주머니에 넣었다. 그리고는 내가 쓰러져 있던 방을 뒤돌아보았다. 아이가 나타나기를 기다렸다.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다. 요양원으로 이사했을 때 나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았다. 그저 평화를 원했을 뿐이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았다. 아무도 계산적으로 나를 찾지 않았다. 하지만 이곳에서 보낸 나날들은 다른 답을 주었다. 전에 결코 바라지 않았던 것들을 보았다. 내가 기침을 하자 낯선 사람이 내 손을 잡아주었다.
나이 든 간호사가 따뜻한 수건으로 내 이마를 닦아주며 그녀의 입가에는 끊임없이 할머니, 힘내세요. 라고 외쳤다.
혈연관계는 없지만 계산 없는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 나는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무언가를 했다. 은행에 전화를 걸었다. 청주에 있는 집을 양도해 달라고 요청했다. 저축금을 모두 인출했다. 큰아들에게 물려주려고 했던 고향 땅을 팔았다. 변호사에게 요양원에 가달라고 부탁했다. 그는 기부 신청서와 새 유언장을 가져왔다. 서명하는 동안 손이 떨렸다. 하지만 마음은 구름처럼 가벼웠다. 이 요양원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 조건도 없고, 조건도 없고, 명예패도 없습니다. 제가 할 말은 단 하나뿐입니다. 아무도 남지 않은 노인들을 돌보는 데 쓰세요. 저처럼 길 한가운데 서서 아무도 이름도 묻지 않고 쓰러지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몇 달 후 새 아이가 태어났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 아마 누군가 말해줬거나 아니면 이전 서류를 보고 알았을 것이다. 아이들이 문 밖에 서서 내 이름을 불렀다. 엄마, 우리가 틀렸어요. 엄마, 용서해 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이라도. 몇 달 후 새 아이가 왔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 아마 누군가 말해줬거나 전입 서류를 보고 알았을 것이다. 아이들이 문 밖에 서 있었다. 내 이름을 부르며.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요.
엄마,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이라도 만나게 해주세요. 나는 커튼 뒤에 서 있었다. 바라보았다. 비 오는 밤마다 그토록 기다려온 아이들이. 이제 그들이 왔다. 하지만 나 때문이 아니라 빈손이었기 때문이다. 간호사가 돌아서서 물었다.
나 보고 싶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아니, 그들은 그럴 시간이 충분했어.
하지만 내가 가장 필요할 때 오지 않았어. 나는 돌아섰다. 정원으로 나갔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정원으로 나처럼 웃고 있는 노인들을 보았다. 그들이 가진 게 있어서가 아니라 여전히 사람답기 때문이었다. 어머니가 사라진 후 집안은 이상하리만치 추워졌다. 식탁에는 여전히 의자가 4개 있었지만 아무도 앉지 않았다. TV는 켜져 있었지만 아무도 보지 않았다. 밥은 지어졌지만 아무도 먹지 않았다. 그들이 바빠서가 아니라 더 이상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땅을 계산하느라 바빴던 큰아들은 이제 발코니에 앉아 담배를 피운다. 딸이 할머니는 어디 계세요? 라고 물을 때마다 그는 고개만 숙이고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 어느 날 어린 소녀는 엄마의 옛 사진을 들고 이렇게 말했다.
내 머리카락 냄새가 기억나. 내가 날 꼭 껴안고 잠들게 하곤 했지.
그리고 그게 처음으로 그는 울었다. 둘째 아들, 늘 바쁘다 고 하던 아들이 일찍 집에 오기 시작했습니다. 술도 안 마시고 친구들에게 전화도 안 하고 어머니를 찾아 사방을 돌아다녔습니다. 사찰에도 병원에도 요양원에도 누군가가 어머니가 오셨다 는 말을 해주기만을 바랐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고개를 저었습니다. 막내 아들, 그것도 막내 아들이 조용히 엄마의 옛 문자 메시지를 복사해냈다. 간단한 내용이었다.
몸이 안 좋아요. 유언장 관련해서 만나 뵙고 싶었어요.
지금 읽어보니 마치 칼이 내 심장을 꿰뚫는 것 같았다. 왜 좀 더 일찍 오지 않았을까? 단 한 통의 전화로 모든 게 바뀔 수도 있었는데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 알고 있었다. 엄마는 일부러 자신의 삶을 떠났다. 제정신이 아니어서가 아니었다. 길을 잃었기 때문이 아니었다. 더 이상 아이들처럼 곁에 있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요양원에서 온 메시지가 왔다.
신 여사님께서 오늘 아침 잠든 사이에 돌아가셨습니다.
유언장도 없고 지시도 없고 사진 한 장도 없다. 작은 봉투 하나뿐이었다. 봉투 안에는 손으로 쓴 쪽지가 있었다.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모든 것을 내주었다.
이제 나는 그렇게 떠난다. 하지만 이번에는 잃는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될지도 모른다.